오늘 저희가 함께 깊게 파볼 자료는요. 초저전력 AI 반도체 기술로 요즘 아주 뜨거운 미국 기업이죠. Ambiq Micro, ticker는 AMBQ인데요. 이 회사에 대한 투자 분석 보고서입니다. 여기가 이제 반도체 설계는 직접 하고 생산은 외부에 맡기는 fabless 기업인데요. 기술이 뭐가 그렇게 특별한 건지 또 투자 관점에서는 어떤 걸 좀 날카롭게 봐야 할지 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 근데 시작부터 정말 대단했어요. 2025년 7월 30일에 뉴욕증권거래소에 딱 상장을 했는데 첫날 주가가 말이죠. 공모가가 24달러였는데 이게 장중에 47달러까지 갔다가 거의 뭐 98% 급등한 거죠.
네, 맞아요. 거의 2배 가까이 뛴 거죠.
결국 종가는 한 39달러 정도로 마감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걸로 약 9,600만 달러 조달했고요. 초기 시총이 7억 달러 수준이었으니까 와, 시장 관심이 정말 엄청났던 거죠.
네, 그야말로 열광적이었죠. 근데 이게 단순히 이 회사 하나만 보고 그런 거라기보다는요. 지금 AI, 특히 그 Edge AI라고 하죠. 기기 자체에서 AI를 돌리는 거요. 이 분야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워낙 크고 또 반도체 산업 전반에 대한 관심도 높고요. 거기에 암홀딩스 같은 좀 유명한 투자자들이 참여했다는 것도 한몫했고요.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기대감이 정말 최고조였죠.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이 회사의 그 핵심 경쟁력, 기술 얘기를 좀 더 자세히 해볼까요? Ambiq의 가장 큰 무기는 그 SPOT, Sub-Threshold Power Optimized Technology라는 자체 기술 플랫폼인데요. 이게 뭐랄까, 기존 칩들이 에너지를 막 쓴다면요. 이 SPOT 기술은 아주 적은 에너지로 정말 필요한 만큼만 쓰면서 훨씬 오래 버티게 하는 약간 그런 방식이라고 이해하면 쉬울까요?
네, 맞습니다. 아주 적절한 비유이신데요. 특히 이게 Edge AI 시장에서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스마트워치나 뭐 헬스케어 센서 이런 기기들은 클라우드까지 데이터를 보내서 처리하는 게 아니라 기기 안에서 바로 AI 연산을 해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전력 소모를 정말 극한까지 줄여야 배터리가 오래 가고 그게 곧 경쟁력이 되거든요. Ambiq이 바로 이 지점을 네, 아주 잘 파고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암홀딩스 같은 세계적인 반도체 설계 회사가 초기에 투자했다는 점도 기술력에 대한 신뢰를 어느 정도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발표된 그 저전력 효율이 실제 다양한 환경에서도 계속 잘 나올지는 이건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이긴 합니다.
아, 기술 얘기는 들을수록 흥미로운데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또 현실적인 숫자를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재무 상태를 딱 들여다보면 아직은 뭐랄까 성장통을 겪고 있는 모습이에요. 2014년 매출이 한 7,600만 달러 정도? 전년 대비 16% 성장하긴 했는데 여전히 적자고요. 누적 적자가 한 4천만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눈여겨봐야 할 게 또 있어요. 매출의 92%가요. 단 5개 고객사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Garmin, 뭐 구글 같은 회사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네, 바로 그 점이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안정적인 매출처를 확보했다는 건 좋은데 이렇게 소수 고객의 의존도가 높으면 이건 좀 구조적인 리스크가 될 수 있거든요. 뭐랄까 달걀을 거의 한 바구니에 다 담아놓은 셈이니까요. 혹시라도 핵심 고객사 하나랑 뭐 계약 조건이 바뀌거나 관계가 틀어지면 회사 전체 실적에 바로 타격이 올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이 시장이 만만한 곳이 아니잖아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나 ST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 같은 자금력도 되고 시장 장악력도 있는 그런 거대 기업들이 이미 꽉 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Ambiq 입장에서는 기술력은 물론이고 가격 경쟁력이라든지 안정적인 공급 능력 같은 것들을 시장에서 계속 증명해야 하는 그런 쉽지 않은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들을 종합해 볼 때 이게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일단 확실한 건 엣지 AI하고 초전력 반도체 시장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은 매우 크다는 거겠죠. 그리고 경쟁사들하고 비교했을 때 매출 대비 시가총액 비율 PS라고 하죠. 이게 약 9배 수준으로 상대적으로 낮다는 점. 만약에요. 만약 Ambiq이 이 기술적인 가능성을 실제 매출 성장으로 잘 연결시킨다면 주가 상승 여력은 클 수 있다. 뭐 이런 신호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만약이 현재로서는 가장 큰 리스크인 셈이고요.
맞습니다. 상장 초기에 주가가 막 급등했는데 여기에는 분명히 AI 열풍에 따른 약간의 거품이 끼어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어요. 결국 중요한 건 이 높은 시장의 기대를 실제 매출 성장이나 수익성 개선으로 얼마나 빨리 증명해내느냐 이 부분이겠죠. 영업적자 상태라든지 특정 고객에 대한 높은 의존도 같은 것들은 당분간 계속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위험 요인인 것 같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자면 Ambiq Micro는 미래가 유망한 기술을 가진 분명 매력적인 회사지만 아직은 재무 기반이 좀 약하고 사업 구조상 위험 요인도 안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기술 혁신을 보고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하면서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투자자라면 관심을 가져볼 만하겠지만 안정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발표될 분기 실적이나 또 새로운 고객사를 확보했다는 소식 같은 것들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것 같고요. 초기 급등 후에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겠죠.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Ambiq의 핵심 경쟁력이 초전력 기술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아주 먼 미래일 수도 있지만 배터리 기술이 정말 획기적으로 발전해서 용량이 막 엄청나게 커진다거나 아니면 주변에 빛이나 진동 같은 걸로 에너지를 얻는 에너지 harvesting 기술이 아주 보편화된다면 어떨까요?
그렇게 되면 지금처럼 전력 소모를 극한까지 줄이는 기술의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좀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이건 Ambiq 같은 기업의 근본적인 기술 우위가 과연 미래에도 계속 유효할 것인가에 대한 상당히 흥미로운 질문이고요. 여러분께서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